한국 밥상에서 빠지지 않은 반찬 중에 하나 김치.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진짜 맛있는 김치는 도대체 어디 있는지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이하여 김치 맛집을 찾아서 떠나봅니다. 밥도둑을 찾아 도착한 이곳은 이른 아침부터 가게를 찾은 손님들과 많은 종류의 김치들 직접 눈앞에서 만들고 판매까지 분위기가 사계절 내내 김장철입니다.
밥도둑 찾았다. 야, 이 밥도둑 찾으려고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한 거 생각하면 정말 억울해 죽겠네 진짜.
자,
야, 소리가 아삭아삭하네. 기가 막히네. 요거는 그냥 김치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밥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밥 한 공기도 못 먹었거든요. 한 젓갈 떠야 되겠다.
얼마나 뭐야 맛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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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 크시네. 아야.
오,
야, 밥도둑 맞네. 밥도둑 맞네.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어머니.
자, 많이 몰아.
아, 그냥. 아이고, 이제 사람 살 것 같다. 아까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뭐,
야, 개눈 감추듯이 밥하고 뚝딱 해버렸네. <laughs> 이제 막 배도 부르니, 아, 잠이나 좀 자러 가야겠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시고.
안 되지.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예?
안 되지. 김치 밥값을 하고 가야지. 밥을 한 그릇 먹고.
아, 다음에 김치 사러 오면 되잖아요.
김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오늘 그러면 제가 몸으로 때워야 돼요?
몸을 떼어야지. 앞치마 입어.
아, 이럴 줄 알았어, 정말.
자, 김치의 생명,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봅니다. 홍고추와 양파, 마늘, 생강부터 각종 과일까지 갈아주고 여기에 고춧가루와 8가지 천연 재료를 우린 육수를 부어주는데요.
8가지.
새우, 멸치, 진저 3가지 젓갈과 찹쌀풀을 넣고 잘 섞으면 기가 막힌 양념장이 완성됩니다.
<laughs> 아이고, 옷이 날개네, 옷이 날개야.
볼만하네요.
이제 자세가 좀 나오죠.
예쁘구만. 너무 예쁘네.
어머, 이렇게 잘 나올지 몰랐네.
잘 어울리신다.
예. 아, 그나저나, 어머, 장사신 지는 몇 년 되신 거예요?
한 30년 됐습니다. 예, 예, 예.
30년이 되신 거예요? 그럼 옆에 계신 분은 누군데요?
우리 딸이에요.
따님이에요?
네.
근데 왜 김치를 계속 이렇게 고집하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아, 손님들이 김치 맛있다고 자꾸 이렇게 찾아주시니까 제가 막 그거를 그만 못 두고 그래 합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뭐부터 해볼까요?
아, 김치 치대야지요.
김치 치대는 거.
아, 김치를 치대야 된다? 뭐 김치 치대는 거야 뭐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양념만 쭉쭉 바르면 되지 않아요?
네, 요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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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나, 아, 근데 대충 발라도 돼요. 안에 들어가면 서로.
아, 그럼 맛없어.
아, 그래요?
예.
그러면 하나하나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가지고 김치 담겠나.
그럼 우리가 사투리도 각 지방마다 다 있듯이, 아니 경상도 김치는 다른 지방의 김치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젓갈 쓰는 게 일단은 제일 다르고요.
예, 예.
경상도에서 멸치를 주로
멸치젓, 액젓, 새우젓 세 가지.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양념을 찌르고 나서 이거 보관하는 방법이라 이거 통에 넣을 때 어떻게 넣어야 돼요?
어서 오이소.
예쁘게 싸야 돼요. 애기 포대기 싸듯이.
네, 이렇게 포대기 싸듯이?
요렇게. 저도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거든요.
아, 이렇게 감싸야 되네.
예, 요렇게 싸주시면.
아, 딱 이거 다 차이가 나네.
네.
딸이 잘해.
아, 잘하네, 잘하네.
예.
아, 그럼 하루에.
아, 빨리 하세요. 이야기만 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바빠가지고 준비.
요새 얼마나 바쁜데.
아이, 허리야.
요거 예쁘게 사보세요.
아, 조금만 천천히 커피라도 한 잔 먹죠?
김치도 안 치대고 무슨 커피를 먹어요.
커피 먹을 시간도 아주, 와.
아이고, 이거 언제 다 할 건데.
이게 완전 노동 착취다, 이건 진짜.
아이고.
다음은 아삭하고 시원한 총각김치 꿀팁 알려드립니다. 매실액, 새우젓, 고춧가루 준비하고 고운 고춧가루를 솔솔솔 뿌려 옷을 입힌 뒤 조심조심 버무려 줍니다.
자, 새우.
여기에 새우젓과 매실액 넣어주면 감칠맛은 보너스.
그렇죠?
마무리는 기본 양념장과 버무려 주는데요.
매실액이 들어가.
기가 막힌 총각김치가 완성이 됩니다.
아유, 잘하신다. 잡사 볼라고.
이제 가을 무는 인삼이란 말 있잖아요.
맞아요.
아, 하나만 먹어볼게요.
아이고, 하나만 잡사 벌써 그러면.
맛있죠?
맛이 어때요?
야, 이게 양념도 맛있지만 무가 달다.
제가 만든 총각김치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죠? 요즘 한창 제철인 갓김치를 만들어 보는데요.
이게 그러면은 양념이네.
이 양념 뭐죠? 수상합니다.
좀 떠라.
네, 무슨 양념이 들어가요?
이거는 가르쳐주면 안 되지. 우리만의 비법이.
아, 또 비법이 있구나. 그럼 이게 갓김치, 여수 돌산 갓김치예요?
예.
맛을 봐야지.
맛이 어때요? 딱 소지야.
아우, 써. 어우, 쓰다.
살랑살랑.
갓김치는 양념을 살살 치대는 것이 중요한데요. 갓의 풋내 방지 때문.
답답해서 안 되겠다.
그나저나 쓰고 매운맛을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좋다.
맛이 어떤?
처음에 양념 바르기 전에 하고 맛이 확 달라져 버렸네요. 아까는 그냥 마냥 습고 약간 좀 맵다는 생각이 그 맛이 있었는데, 지금은 맛있네.
씹은 말이 없지야.